비상식량 더빙팀 라디오!
야, 비상식량보다 못하잖아.
저는 상고노미야 코코미 역을 맡은 은하수 제비꽃입니다. 복병들이여, 오래 기다렸다. 지금이 기회다.
저는 숟가락 무시 역을 맡은 담월이라고 합니다. 나도 끼워주면 안 돼?
어, 저는 토마 역을 맡은 제이티비씨라고 합니다. 몬드는 자유의 도시, 리올은 계약의 도시인데, 이나즈마는 영혼의 국가라는 것을.
저는 사라 역을 맡은 바꼬입니다. 쇼군님은 영혼을 위협하는 요소를 모두 제거하라고 명하셨지.
요이미야랑 사라랑
우와,
아,
우리 이제 설마 셋이 무슨 이야기를 해볼까요?
글쎄요. 무슨 얘기 해야지 다 잘했다고 대박 날까요?
수위 가능합니까?
에?
수위 가능합니까?
네?
미치셨어요?
되게
저요, 뭐요?
이거 라디오입니다. 안 됩니다.
맞을래?
라디오에 무슨 소리세요?
저희 딱 10분, 15분만 이제 하고 딱딱 칼컷 할 거거든요? 이제 하고 딱딱 칼컷 할 거거든요?
네? 어, 약 17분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소림님께서 애교 박제를 하셨는데 이분은 누가 애교 박제를 하실지 저는 매우 기대돼요.
아,
슈크림빵, 슈크림빵, 달고 달달한 슈크림빵.
하지 맙시다.
네.
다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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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말,
하지 맙시다. 아니, 하지
다머리요.
다말.
맙시다. 아니, 뭔 이상한 소리예요.
다머리요.
왜 나야?
아니면 이번 영상에 한번 제로투로 출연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이건 뭔 소리죠?
제로투?
제가 채팅방에 보시면 유바님의 제로투를 만든 것처럼.
아, 그냥, 사양하겠습니다.
아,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 이제 이나즈마 이야기가 이번 업데이트로 끝났잖아요.
네.
네.
네,
끝나서 이제 저는 되게 이번 스토리 되게 좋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
저는
별로입니다.
저도 너무 좋아요.
아직 2, 3막 아직 안 깨서 모르는데,
특히 스카라무슈도 나오고, 특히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사라가 너무 꼴렸달까?
네?
걸렸다고요? 아무튼 제이티비씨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고요. 자, 그럼
진짜 그러니까 너무 안 들리지. 내가 안 들리는 게 아니라니까? 제가 이상한 거야.
나 저 사람이랑 지금까지 몇 개월 해오면서 저 사람 목소리 제대로 알아들은 적이 없고 그냥 내가 감으로 맞춘 거밖에 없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레알로 <laughs> 제가 이상한 거라니까?
세상에.
내가 이상한 게 아니야.
우리 제2형한테 왜 그래.
A few moments later.
자, 다음 우리 어떤 영상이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이번에 다음 더빙 영상은 내가 특별히 개쩌는 분의 목소리로 할 거예요. 또 정해왔어요.
네?
누구지 않아요?
개쩌는 분의 목소리요?
누구죠?
개쩌는 분의 목소리 누굴까요? 여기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데코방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
어?
김멀바?
김멀바?
몰바상은 내가 몰바상 그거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그거 하려고 했거든?
어.
캔니?
제가 절대 안 된다고, 죽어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 진짜 목소리 개쩌는 분. 진짜 이 역할을 진짜 목소리 좋은 애들밖에 안 맡으신 분의 영상을 하기로 했어요. 여러분 기대되지 않아요?
아, 진짜 기대된다.
와, 정말 기대돼요.
그래, 제이티비씨 너 정말 기대되지?
아니요?
왜? 왜 안 기대되는 거야?
누군데요? 누군지를 알려줘야 기대를 하죠.
그래, 누군지 알려줘야 기대하죠.
비밀이죠. 아, 이거 말해버리면
아,
알려주십시오. 방송에서 삐처리합시다.
처리할까요? 네, 편집자님 믿고
예, 그럽시다.
방송에서 삐처리래.
한번 말해드릴까?
예.
네네네. 우리만 알고 있습시다.
이번 더빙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까지라요!
우리 네 명만. 네. 네.
정녕.
와! 우와! 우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제 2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한번
네? 벌써요?
3분인데요.
인사를 좀 하고 끝내볼까요?
벌써요?
저번에 16분을 찍어가지고, 제가 저번에 몇 분, 20분을 찍어서 30분 가까이 찍어가지고요. 아, 제가 그 오디오 잘라서도 하고, 우리 편집분께서 굉장히 고생하셔서 이번엔 좀 빨리 끝내보는 걸로 해봤어요.
아, 그럼 우리 이번에는 다머리의 애교로 끝냅시다.
좋습니다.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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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디서 밑장 빼기야?
와, 오, 좋은데?
어디서 밑장 빼기야? 뭔 소리야?
네, 여러분.
다음 주인공의 애교는 다머리가 해야지.
아니, 다음 주인공인 것만큼
아니지.
레알로.
우리 제 엔딩
그건 아니지. 다음 주인공.
지금 누가 놀래 돌려가지고 한번 애교할 사람 뽑아볼까요? 롤렛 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아, 나가면 된다고요?
할 수 있긴 해. 나 할 수 있어.
한번 해보자 그럼.
나가면 된다고?
내가 그러면 그냥 하면 돼?
롤렛 돌려. 애교하고 딱 인사하고 끝냅시다.
아, 진짜 내가 돌리자마자 캡처해서 바로 할게.
구라치면 죽여뿐데.
돌려 돌려 돌림판.
빨리판! 바꿔! 바꿔야?
네?
애교 한번 하고 가야지.
뭐야.
안 돼, 못 나가.
안녕히 계세요.
야, 어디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아, 안 하면 돼?
안 돼! 야, 소리도 했다고. 빨리 해.
A few moments later.
그러면 그냥 인사하고 하자.
그래, 그래.
자, 그럼 여러분, 라디오 봐주셔서 감사하고, 안녕!
어, 왔다, 왔다. 하세요.
안녕.
안녕.